닭한테 너무 많이 맞다.
어느새 2대2고. 필승 pick을 하자.
필승픽이 뭔데?
어쨌든 지하 뚫는 pick.
어쨌든 지하에 모든 걸 거는 pick.
아, 이쯤 하면 지하 뛸 때 됐다.
하지만 2층.
아우.
쟤네 2층 한 번도 안 했어요.
유사 게임.
2층, 2층이다, 2층.
지금
끝장이고.
필승 pick 했는데 왜 2층 나오노?
필패란 거지.
요거 필패였노.
망했다.
어이씨, 앞에 있네.
Insertion in 10 seconds. 5 seconds to insertion.
비싼 드론 위험하다. 아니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어디 2층인데?
저 반대쪽.
여기 빠르게 제압하자.
아니.
깜팝니다.
오, 부엌 쪽 열려있다. 잡았다. 어디서 교동 짬뽕 하려고.
엘라 있다.
아!
어? 뭐?
개뽀록 맞다. 아씨.
계속 ping 찍었는데.
개뽀록 맞다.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Claymore mine primed.
Bomb has been located.
오, 깜짝 놀라라.
바로 옆에 있어.
엘라 옆에 있던데.
You have located a bomb.
엘라컷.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나머지 안에 있던데.
왜 안 깨지노?
<laughs> 태보하노. 뭐 우선 지금 레이저 달고 다니노.
그러게, 여기 왜 레이저 달려있지?
와, 안 깨지노.
이해를 못하겠다. 여기 왜 레이저 달려있지? 예, 무서워라.
내가 모르는 사이트.
이거 초코볼, 초코볼. 크래쉬.
어디?
여기.
우리 어차피 대처 있다.
초코볼 대처로 안 될걸?
아, 근데 될걸? CC
초콜 여기 있다.
다 컷.
막 던지네. 이거라 그냥.
Op 4 last stop standing.
클래시 나왔다, 클래시 나왔다. 밀어라, 밀어, 밀어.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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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지금 제 전기 안 됨.
공격해! 공격해! 공격해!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마 필승픽이다.
불리하노.